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20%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1,000원, 2,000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20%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5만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4,000원이 무료. 5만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요. <laughs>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입니다. 그리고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니까 요것도 같이 기억해 주셔요. <laughs> 영업시간이 이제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날씨를 좀 보면서 좀 조정을 이제 해길이랑 보면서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특이한 친구도 먼저 시작을 합니다. 초콜릿 금입니다. 요즘엔 또 잘 없어요. 색이 좀 진하게 들어오면 초콜릿 색이 조금 가깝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초콜릿 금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색이 조금 남아 있고요. 많이 빠지고 있는 추세. 요것도 이제 금방 빠질 거예요. 목질화는 어느 정도 잘 이루어졌고요. 요거는 지금은 요것도 좀 바닥에 붙어서 크는 친구라서 요런 식으로 살콤살콤 들어주시면 훨씬 더 예뻐요. 요런 친구는 수형을 예쁘게 잡냐 안 잡냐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요거는 조금 손은 집에서 기를 때 약간만 가시면 이뻐집니다. 그냥 방치하면 그렇게 안 이뻐요. <laughs> 약간만 수공하면 좀 더 예뻐져요. 이거 팔다리가 짧아. 슬픈 짐승이요. 요건 레이스알로에. 요걸 여기서 기르면 안 돼요. 요거는 집 안 실내에서 햇볕 없이 100% 마사에 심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색깔 요거 보이시죠? 굉장히 예뻐질 거예요. 요게 햇볕을 보면 볼수록 색이 탁해져요. 그래서 별로 햇볕을 안 보면 안 볼수록 색이 이뻐지니까 요거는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색이 이쁘게 기르는 것이 더 좋죠.
그래서 최대한 햇볕을 안 보고 음지에서 실내에서 잘 되는 친구 중 하나예요. 두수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저희는 어쩔 수 없이 해가 안 들어온 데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친구를 이쁘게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직원이 추천해 주는 친구 맞습니다. 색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요. 자구를 생각보다 잘 늘립니다. 대신에 요런 식으로 좀 모으세요. 그러면 됩니다. 난이도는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고요. 색도 이뻐요. 특히 가을 한 11월쯤 되면 야, 노르스름하게 변하다가 색이 싹 올라오거든요. 지금 색이 많이 빠져갖고 좀 별론데 <laughs> 색 빠지면 평범해요. 색 들어오면 기가 막힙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그린이만큼 오래된 목둥이를 못 봤는데, 아, 그 정도 급으로 색이 올라와 주지 않을까. 이게 의외로 기대를 안 했는데 예뻐진 친구 중 하나예요. 처음에는 뭐지? 니가 뭐 해봤자 이랬는데 진짜 괜찮습니다. 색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괜찮아요. 이게 색을 좀 더 많이 좋아하는 분이 있고 색을 조금 덜 좋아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로제트가 예쁜 거나 아니면 목대를 좋아하신 거나 수형이 예쁘게 잡힌다 요런 거, 아니면 제 키우는 재미를 추구하는 분들도 있는데 색으로 보면 와, 저는 데리고 가셔도 됩니다. 진짜 괜찮은 친구예요. 그리고 루돌프. 오, 잘 굳어졌어요. 아, 이거는 뭐 제가 딱히 말할 게 없습니다. 완성품입니다. 요거는 그냥 어울리는 분에 넣어서, 딱 넣어서 그냥 기르시면 됩니다. 뭐 딱히 뭐 얘기할 게 없네요. 끝. 아, 제가 이거를 추천해 드리고 싶었는데 비록 처먹을 <laughs> 꽃대가 올라오면서 로제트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아, 안타깝다. 라미라떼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 이걸 보면서 누가 예쁘다 하겠습니까? <laughs> 망했다. 야, 진짜 이거는 제가 나중에 꽃대 사라지면 <laughs> 그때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꽃은 요런 식으로 펴서 나쁘진 않은데 제 마음이 아프네요. 이거 크라운볼. 아, 크라운볼은 지금 요거는 지금 목대가 조금 길어졌는데 여기서 잘라서 내려 심으셔도 이거 괜찮아요. 가격대가. 보통 크라운볼 얼굴 하나가 4, 5천원 하거든요. 이건 완성품 얼굴이에요. 진짜 잘 굳혀졌어요. 요 색 굉장히 예쁘죠. 요거 목대랑 수형이 마음에 안 들면 잘라서 말렸다가 내려 심으세요. 요거는 지금 수형이 조금은 마음에 안 든다 하실 수도 있거든요. 요런 건 괜찮다. 미인 계열은 목대가 마음에 안 들면 잘라서 내려 심으시면 됩니다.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되냐 그러는데 됩니다. 네, 싹 목대 정리 싹 해갖고 얼굴 다시 내려 심어 기르셔도 충분히 목대 다시 올라옵니다. 얘들은 바닥에서 조금만 떨어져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쁜 얼굴 잘 관리가 됩니다. 미인 계열은 무조건 소형으로, 무조건 작고 단단하게 기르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것도 살콤 휘긴 했는데, 오우, 누가, 이러면 곤란한데. 예, 스페시스입니다. 얼굴이 햇볕 때문에 <laughs> 살짝 휘어버렸는데 요런 식으로. 미인 계열은 무조건 낮고 단단하게 기르신 걸 추천해 드려요. 여기 보시면 요런 친구들, 요건 햇볕 때문에 이렇게 돌려야 돼요. 제가 요런 식으로. 괜찮죠? 얘는 호불호가 약간 있는 친구. 이번에 산불이 크게 심하게 한번 났었잖아요. 근데 이제 시골에는 아직도 이렇게 불을 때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목이 너무 아픕니다. <laughs> 누가 또 불 질렀어. <laughs> 환장하겠네. 아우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사람들 정말 너무한다. 폼이라 3,000원. 얘도 색 빠지면 안 이뻐요. 색 빠지면 카키가 좀 진해요. 좀, 이렇게 되는데, 색 들어오면, 고개가 딱 끄덕이는 그런 친구 중 하나입니다. 이거 저기 친구들 빨리 가격을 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쉽다. 이거 참 저런 거 빨리 가격 줬으면 좋겠는데 여쭤볼게요. <laughs> 요거는 이제 색 들어와야 좀 예뻐요. 색 빠지면 로제트는 훌륭하고 좋아요. 이제 색깔 좋아하는 분들은 색 빠지면 하기 바라보는 친구 중 하나예요. <laughs> 이렇게 저도 하거든요. 색 빠지면. 이거 파인로즈 정말 멋있게 큰, 야, 이게 이 가격대면 굉장히 좋습니다. 심지어 이제 목대까지 생겼어요. 파인로즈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단단하게 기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육이들은 크게 기르는 그런 의지를 버리시면 예쁜 애들 만들 수 있어요. 저한테 오셔갖고 어떻게 하면 예뻐지나요? 근데 작게 기르면 예뻐져요. <laughs> 정말입니다. 단단하게 굳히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다크 계열 친구 중에서 수준급인데 싹 내가 약간 다크 계열, 진한 색깔들을 좋아한다. 요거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왜? 3,200원이니까. 이만큼 로제트 좋고 입장수 괜찮은데 이거 없어요. <laughs> 기승전 가격으로 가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미나 3,000원? 아, 쌍두는 5,000원이고 외두는 3,000원인 것 같습니다. 미나도 이제 곧 안 이뻐집니다. <laughs> 색이 들어오면 와, 정말 눈이 가다 탁 꽂혀요. 와, 우리 미나씨 하는데 색 딱 빠지잖아요. 시선이 안 갑니다. <laughs> 푸미라나 미나도 그렇고 이제 파인로즈는 그나마 좀 낫다. 근데 색이 카키로 싹 가면 조금 안 이쁘죠. <laughs> 근데 색 들어오면 정말 괜찮습니다. 그래서 1년에 반은 예쁘고요. 반은 이렇게 된 친구 중 하나예요. <laughs> 색이 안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다육이 거짓말입니다. 색 들어오잖아요. 정말 예뻐요. <laughs> 아, 색은 자기는 뭐 색 별로 안 본다. 다 거짓말쟁이들입니다. 블루드래곤 이제 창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이름 들어봤고 다육이 한 번 다 들어봤을 거예요. 말이 필요가 없죠. 와, 저는 솔직히 블루 드래곤이라 해서 물론 푸른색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잘 푸른색 색소는 없습니다. 식물한테. <laughs> 거의 없죠. 아, 있는 꽃도 가끔 있구나. 와, 손톱 진짜. 이렇게 보여드리면 끝입니다. 여기 있거든요. 마음에 드는 걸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뭘 잡든 다 예쁩니다. 이거 블루 서프라이즈. 저는 이게 블루보다는 요거 얼굴 보여드리고 색이 살콤 남아있는 친구 있거든요. 아, 이쁘다. 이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연분홍으로 갔다가 보라끼가 살짝 도는 거 돌거든요. 그때보다는 연분홍 갔을 때가 예쁩니다.
그래서 색이 들기 시작했을 때, 색이 빠지기 시작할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살콤 보라보다는 아니 연보라나 분홍이 남았을 때가 훨씬 더 색이 예쁜 것 같아요. 어우, 좋다. 이거 지금 가격 2,400원이면 오, 굉장히 준수합니다. 몬로가 우와, 골라 잡아 10,000원이네요. 요 친구가 두수 제일 많다. 이야, 찐으로 좋은데요, 얘는? 얘는 뭐 진짜 얼굴만 보여주면 되겠다. 오, 너무 좋은데? 그리고 슈퍼 미니마입니다. 요거는 잘 골라서 목대를 좀, 잠시만요. 요즘에 꽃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비염이 생겨버렸어. 힘들어. 이 동네에 지금 막 날라다닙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꽃이 너무 많이 피고 해갖고요. 지금 힘들어요. <laughs> 잠시 날개 헛나갔죠. 킁킁거릴 때가 좀 있을 거예요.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시기에 너무 많이 펴 꽃들이. 죽을 것 같습니다. 좀 있으면 소나무 송잎 날아다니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나 죽네 하도 킁킁 좀 하다가 이제 정상이 됩니다. 자, 슈퍼미니마. 요거는 잘 보고 골라가셔요. 그럼 되게 수양이 다양하게 있어요. 이거 묵은둥이라 가지고 마음에 드는 친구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두수가 더 많은 친구도 있고 더 적은데 목대가 좋은 친구도 있고 골라가시면 됩니다. 골라 골라. 그리고 수연씨 5,000원. 요것도 천차만별이네요. 요거 저희 대장님이 기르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이렇게 얼굴만 큰 애가 있고 분지한 애가 있고 분지 많이 한 애가 있고 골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골라 골라 잡아야 되니까 마음에 드는 친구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직접 기른 거라 가지고 와, 차이가 제법 나는데요. <laughs> 이래서 머리가 아픕니다. <laughs> 좀 비슷하면 좋은데 조금씩 막 차이가 나요. 그 핑크 스팟 로제트 좋네요.
뭐 이건 뭐 이쯤 되면 뭐 잘 굳혀진 거죠. 좋다. 합격! <laughs> 지 맘대로죠. <laughs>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인생 뭐 있습니까? 다 지 맘대로지. 야, 이거 진짜 좋은데요? 오, 준수한데요? 그리고 프리린지. 야, 찐으로 잘 굳었다. 라인 보이시죠? 로제트 잎장은 다 당겼어요. 와, 좋다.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런 친구는 정말 잘 굳혀진 친구거든요. 프린지 없으면 이런 친구 데리고 와세요. 그 중에 이런 애도 있어요. 환엽 스타일. 아, 이거 색 들어오면 장난 아닐 겁니다. 그리고 사비아나 로즈. 요거는 보라로 물드는 친구입니다. 요것도 이제 목대가 조금 올라가면 좀 더 예뻐요. 그전에는 약간 덜 예쁠 수도 있어요. 근데 자구를 제법 많이 달아준 친구예요. 그래서 하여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수형만 아이고 좀 예쁘게 잡혀라 하다가 잡히면 대박 납니다. 이것도 이제 약간 수형 싸움인데 자구가 나오면서 이뻐지는 게, 솔직히 약간 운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못 기른다고 저는 절대 판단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저도 <laughs> 운빨이 필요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운이 좋아서 수형이 예쁘게 잡힌다, 땡 잡는 겁니다. <laughs> 특히 그런 거 잘, 그러니까 잘 진짜 운빨이 많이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부용씨입니다. 여기에 자구가 얼마나 잘 예쁘게 나와주냐인데, 부용이도 자구를 생각보다 잘 안 달아주는 친구예요. 요건 아마 작심을 해가지고 만든 거를 잘라서 심었을 거예요. 얼굴 하나로 시작해서 이게 절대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이거 막 가지치기 해갖고 적심을 하면 이제 애들이 이렇게 생긴 거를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다년간 부용을 키워봤는데 진짜 머리 안 끄집어냅니다. 확 때려 부술 정도로. 그런 식으로 만들어내더라고요. 요거는 요대로 조금만 더 키워서 굳히시면, 지금 어려서 색이 요 따군데 요거 한 2, 3년차, 3년차 돼서 색 들어오면 으리으리하게 예쁩니다. 저는 부용파기 때문에 부용이 항상 가산점을 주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부용은 제가 많이 좋아해서 항상 칭찬하는 친구 중 하나입니다. 그 레드벨벳. 야, 이쁘게 잘 굳었다.
벨벳도 그냥 여기서 굳히세요. 여기서 더 커지긴 하는데 많이 키워서 좋을 건 없습니다. 야, 진짜 싸다. 이 정도급 레드벨벳이 세남 2,400원. 와, 없으면 그냥 하나 데리고 가세요. 이거 가성비 찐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예, 제가 알기로는 이거 폴리린지아나거든요. 이거는 10,000원 적혔고요. 이게 외두랑 가격이 다를 수가 있어요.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아, 다 자구가 달려있는 관계로 일괄적으로 10,000원이 붙어 있습니다. 와, 로제 진짜 좋다. 요거 뺀질인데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여기서 약간 고생해서 입장이 한두 장 상태가 안 좋은 애가 있어요. 그래서 상태에 뺑글뺑글뺑글 요런 친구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요거는 약간 골라 가셔야 돼요. 보시고. 와, 로제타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또 오늘의 마지막. 아, 진짜 대박이다. 몽블랑이 3,000원이에요. 와. <laughs> 헛웃음이 나는군요. 야, 이게 너무 좋은데요. 야, 이거는 정말, 이야, 너무 예쁜데. 요거 보시면 지금 조금 어려가지고 편차가 조금 더 있거든요. 로제트가 좀 더 좋은 친구도 있고 아직 조금 약간 로제트가 형성이 안 된 친구도 있거든요. 오셔서 골라가시면 됩니다. 와, 이거 몽블랑 너무 예쁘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기시거나 찾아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이야, 이 몽블랑 진짜 좋다. 그럼 직원이만 일하러 갑니다.